네, 안녕하세요. 어, 윈윈시대에서 스토리 동, 동영상 만들기 특강을 하고 마무리쯤에 마무리가 안 돼서 어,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다시 어, 화면을 열었습니다. 잠시만요. 이제 밤이니까 제 화면은 안 켜도 될 것 같고 여러분들 음, 보- 음, 여러분들께서 보실 화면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면 공유된 걸로 알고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여기 이제 이미지 파일들을 올려서 이미지를 이제 나열을 했고요. 순서는 여러분들이 이제 스토리에 맞는 순서대로 이렇게 끌어서 앞뒤로 옮기시면 됩니다. 여기는 이제 배경음악 아까 했었고요. 배경음악을 이렇게 예, 누르고 확인하고 길이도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나레이션이거든요. 음, 나레이션도 이 영상의 그리, 길이에 맞는지 보시고요. 자, 요거를 처음부터 한번 플레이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사랑이라는 단어는 깊은
자, 봤더니 요 화면이 글씨가 잘렸죠. 그러면 여기 이게 이제 화면 크기 조절하는 데거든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줄여서 화면을 맞추면 되겠습니다. 다시 음, 보겠습니다.
어느 날 사랑이라는 단어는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내 이름은 사랑인데 다른 나라에서는 나를 어떻게 부를까? 궁금증을 참지 못한 사랑은 작은 가방을 들고 세계 여행을 떠나기로 결심했어요. 첫 번째로.
자, 여기까지인데 어, 여기서 이 배경 음악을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제 여기 누르는 순간에 오른쪽에 이게 뜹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볼륨을 조절할 수 있어요. 저는 지금 듣기에 배경음악 크기가 아주 좋은데 여러분들께서는 배경음악이 좀 작게 들릴 수 있어요. 전에 제가 영상 찍어서 해보니까 저는 적당해서 볼륨을 그대로 조절을 했는데 나중에 영상 보니까 배경음악이 좀 작게 들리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만 키워보고요. 그다음에 나레이션은 네, 많이 크게 돼 있죠. 여기 볼륨이. 네. 그렇게 하고 이제 여기서부터는 사람 이미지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입술을 제가 올렸어요.
입술 여러분들 아까 다운로드 받으신 거 여기다 끌어다 놓으시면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올려서 어, 제가 한두 개는 이제 맞춰놨고 뒤에서는 맞추는 법을 우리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다시 플레이를 해볼게요.
사라는 교실에 들렀습니다. 선생님은 칠판에 사랑과 러브를 적으며 말했어요. 이 단어는 같은 마음을 담고 있지만 나라에 따라 표현이 다르단다. 그 말을 듣고 무척 신기했답니다. 중국으로 갔습니다.
어, 잠시 여기서 입술이 뭔가 안 맞았었죠. 네, 그래서 제가 여기 선을 잘 보시면 요게 조금 서로 안 맞으면 입술이 튀기도 해요. <laughs> 다시 한번 보실까요? 이번에 맞을런지.
답니다. 중국으로 갔습니다.
네, 이번엔 맞았네요. 자, 중국으로 갔어요.
중국 친구들은 사랑을 애라고 부르며 설명했어요. 애는 따뜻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의미해요. 사라는 새로운 이름을 배우며 미소를 지었어요. 프랑스에서는
자, 여기까지 왔고요. 음, 여기 보면 이 입술 모양이 조금 조각조각 돼 있죠? 전에는 좀 길이가 길은 걸로 이렇게 쭉 늘려서 사용했는데 요번에 거는 다운로드 받은 게 십 초로 이렇게 제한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영영, 어, 이렇게 십 초 이렇게 위에 써 있거든요. 그래서 잘 안 늘어나더라고요. 십 초 지나면 안 늘어나서 제가 그거를 하나 더 올리고 줄이는 방법으로 이렇게 맞췄어요. 네. 어, 무슨 말씀이냐면 십삼 초라면 십 초짜리를 올리고 십 초짜리를 한 번 더 올려서 그 길이를 줄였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제 입술이 여기 있는데, 음, 잠시만요. 입술이 잠시 보였었죠?
사랑을 아무르라고 불렀습니다.
네. 잠시만요. 여기서 살짝 보여서 이거를 조금 줄여야 되겠네요. 네, 살짝 줄이고 여기서부터 이제 입술이 없잖아요. 음, 음. 앞에 입술이 없는 거를 제가 일단 여러분들 보시라고 한 두 개 정도 이미지에 입술을 올렸고 여기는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거예요. 자, 입술을 여기다가 이제 끌어다 놓습니다. 네, 같은 입술이에요. 이렇게 딱 갖다 놓으면 선이 딱 맞는 게 이렇게 위에 딱 보일 거예요. 자, 맞는지 볼까요? 여기서부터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에서는 사랑을 아무르라고 불렀습니다. 프랑스 친구들은 아무르는 낭만적이면서도 아름다운 감정이에요라고 말했어요. 사랑은
자, 여기서 요 아래에 이미지가 바뀌니까 사람이 있는 곳까지만 요 입술 모양을 딱 맞추시면 됩니다. 그래서 조금 길어서 줄였어요. 지금 여기 줄였고요. 자, 그러면 여기는 지금 입술만 보, 입술만 보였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사람 얼굴에 입술 붙이는 작업을 여기서 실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술 모양 클릭하시고요. 클릭했죠. 그 다음에 오른쪽에 배경 제거. 네, 강의안도 이대로 써드렸어요. 배경 제거를 누르신 다음에 크로마키가 있는데 아래에 글자를 누르지 마시고 옆에 어, 사각형 모양을 체크를 이렇게 하시면 연필 모양이 이렇게 체크가 됩니다. 자, 이렇게 왔더니 이 모양이, 입술 모양이 배경이 제거가 된 게 보이시죠? 어, 아까는 입술 모양이 이렇게 파란색이 뒤에 있었잖아요. 녹색이. 네. 그런데 입술 배경 제거를 하고 크로마키를 눌렀더니 이렇게 이제 어, 입술만 배경 제거가 되고 입술만 보입니다. 입술을 줄여서 이제 맞춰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화면 크기 조절을 보시고 어, 조금 줄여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모서리에 커서를 갖다 대면 이렇게 크기 조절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크기 조절을. 네, 보이시죠? 자, 이 정도 맞춰놓고 일단 화면을 다시 키워서 어, 네, 화면이 커야지 좀 작업하기가 좋죠. 그래서 어, 네, 이 정도를 마치겠습니다. 네, 이 정도 맞추고 다시 이제 입술을 클릭해서 좀 더 줄여서 갖다 붙이고 조금 더 줄여서 이 정도면 됐을까요? 네, 이렇게 맞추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제 플레이를 시켜볼게요.
에서는 사랑을 아무리라고 불렀습니다. 프랑스 친구들은 아무리는 낭만적이면서도 아름다운 감정이에요라고 말했어요.
네, 여기까지는 사람 이미지이기 때문에 이제 입술을 맞췄고요. 다음부터는 이제 사람 이미지가 아니라서 입술은 이제 안 맞춰도 되겠습니다.
프랑스의 낭만적인 사랑 이야기에 흠뻑 빠졌답니다. 사랑은 세계 곳곳에서 만난 사람들마다 사랑을 방법이 다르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음, 이런 식으로 이제 스토리를 계속 이어나갑니다. 이게 조금만 연습을 하면 어, 여러분들이 뭐 입술 붙이는 거 어렵지 않을 거예요. 다만 입술이 좀 예쁘지 않다라는 거 감안하시고, 네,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여기 첫 화면이 아직도 조금 크죠? 네, 주- 어, 아까 키워놔서 그렇군요. 네, 네, 요 정도로, 요 정도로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아까 거의 마무리가 되었었는데 입술 붙이는 작업만 어, 네, 마무리가 안 돼서 영상을 다시 찍었습니다. 공유 중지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종료하겠습니다. 이 부분만 어, 세밀하게 보셔서 손에 익히시면 금방 잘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어, 윈윈시대 특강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강의로 여러분 만나 뵙기, 뵙게 되기를 네, 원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